이제 블랙박스가 당신의 차 안으로. 사고의 시비를 가리기 어려운 억울한 상황. 당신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교통사고 현장의 순간을 그대로 기록하는 당신만의 목격자. 전전긍긍 억울함을 그대로 당하시겠습니까? 정확한 기록으로 위기의 순간을 적극적으로 대처하시겠습니까? 이제 안전한 운전. 당신을 위한 에이치디 블랙박스 로드뷰가 함께합니다. 목격자보다 더 확실한 증거를 남겨라. 로드뷰. 슬림한 초소형 미니 블랙 디자인으로 차 안의 감각은 up! 삼백육십 도 회전식으로 전방, 실내 녹화 방향 설정은 자유롭게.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편리한 음성 안내와 엘이디 표기로 기기의 동작 상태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번거로운 상시 전원 케이블은 NO! 자동 배터리 방전 차단 기능 탑재. 또한 원터치 메모리 포맷 기능 강화로 메모리 에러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에이치디 고해상도의 영상으로 맑은 날, 흐린 날, 비오는 날, 야간 터널 영상 촬영에도 정확한 식별이 가능합니다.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주차 모드 작동 시 동작 감지 센서와 충격 센서가 탑재되어 주차 중 발생될 수 있는 차량 테러, 도난 사고의 순간이 자동으로 녹화되어 안전합니다. 또한 촬영된 영상은 바로바로 스마트폰으로 연결하여 사고의 순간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순간도 놓치지 않는 당신만의 증거. 로드뷰로 남기세요. 이백만 화소의 에이치디 고화질 녹화. 상시 전원 케이블이 본체 안으로 내장된 최신 제품. 원터치 메모리 포맷 기능. 스마트폰 및 내비게이션, 노트북을 통한 영상 확인 기능. 모션 감지 센서 기능. 삼백육십 도 본체 회전으로 전방 실내 녹화 가능. G 센서 내장. 음성 녹음 기능. 세련되고 슬림한 원통형 디자인. 메모리 최대 삼십이 기가까지 지원 가능. 백이십 도의 넓고 광범위한 녹화 각도.